지금 이제 취임하신 지가 그러면 총무원장님이
이제 석 달 좀 돼 갑니다.
얼마 안 되셨죠? 저희가 이제 강원도가 특별자치도가 됐습니다. 몇 달 전에.
특별자치도? 그럼 제주도하고 똑같은 겁니까?
네. 네, 네. 그렇게 된 겁니다.
어, 우리 저 강원교구 종무원이 상당히 우리 종단 안에서도 예, 아주 건실하고 또 우리 종단의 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아, 그렇죠.
예. 그리고 또 이번에 본 난 산림 엑스포는 처음 들어보는데 중요한 건 또 일월 달에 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있더라고요.
네, 그것도 있고요. 네. 네.
예, 그래서 그런 부분적인 것을 우리 또 처음 오늘 이런 자리를 했으니까 불교에서 우리 불교 전체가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홍보대사가 됐으면 싶습니다. 강원교구 종무원장 스님의 역할이 상당히 이번에 컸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아, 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
저희가 지금 뭐 준비는 이제 다 지금 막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거기에 지금 백만 명 목표거든요. 한 달 동안 합니다. 한 달 동안.
저 산림 엑스포.
네, 산림 엑스포.
예. 한 달 하시더라고.
네, 하루에 삼만 오천 명씩 와야 되는데, 그리고 이 산림 엑스포가 말 그대로 산림, 세계에서 처음으로 산림에 관한 엑스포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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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 교구 종무원장 스님들한테 해서 그 저 신도들 예, 참여 많이 할 수 있도록.
그래. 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.
입장권, 입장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시도 교구로 해서 인원 파악해서
네.
음.
올리면 입장권 주는 걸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우리가
많이 구입을 좀 해서 이번에 좀 많이 하신다면서요. 우리 원장 스님이 회의에 가셔서 좀 말씀을 하셔서 전 불교계에서 아주 붐을 일으켜서 강원도로 전부 집결을 할 수 있도록.
와가지고.
이번에 강릉, 평창, 정선, 정선.
고려시대의 저 대장경의 반야심경입니다. 요즘 노는 거하고 틀립니다. 요즘 반야심경 내용이 좀 다릅니다.
기다려보십시오.
보세요, 총무.
난 살리시는
어.
아유, 이 전국이 일을 다 하시려면 힘드시겠습니다.
아니요, 우리 도지사님하고 우리 종단으로 보내든 한번 보내주시면 우리가 예, 우리가 또 이십일 일 날 종단 협의회 제가 또, 또 초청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. 뭐 오늘 이 격려차 이렇게 참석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후원하고 또 홍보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 불교도에서 좀 맡아서 역할을 하고 싶고, 특히 태고종에서는 이 모든 행사 유치가 잘 끝날 수 있도록 기원할 수 있는 그런 예, 역할을 담당하고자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 산림 엑스포하고 청소년 이공이사 아, 동계 올림픽이 원만히 성취되기를 위해서 저희 태고종에서는 기원법회도 하고 또 기도를 올려서 원만히 해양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으로 에, 노력을 최선을 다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에, 화-, 파이팅 하시고 꼭 이 행사가 원만히 해양될 것을 에, 이 자리를 빌어서 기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